최대한 어, 생방송 자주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자주 봐주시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셔야지 제가 이거 키고서 하는 의미가 있지. 어, 보시는 분들도 안 계시고 좋아요도 안 눌리면은, 예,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 지금 동시 시청자, 예, 열한 명 되셨기 때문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어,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음, 보시면 십이월 이십팔일 지금 현재 시각이 열 시 십칠 분, 어, 넘어가고 있어요. 자, 오늘 시장이 조금 반등이 나와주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 증시에서 오전에 이렇게 올려드렸죠. 자, 요거 잠깐 볼게요. 오전에 브리핑 자료를 좀 올려드렸는데 오늘 제가 좀 늦었죠. 네. 근데 여러분 앞으로 조금 늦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제가 요 내용을 여러분들 뭐 아시겠지만은 제가 항상 일곱 시 전 삼십 분 이전에 많이 올려드렸었거든요. 근데 제가 어, 이제 다이어트를 <laughs> 시작을 해가지고 <laughs> 예, 아침에, 어, 아침 새벽 운동을 시작을 오늘서부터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치고 와가지고 이거 이제 막 해가지고 써서 보내드리다 보니까 조금 늦어요. 조금 늦는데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해외 증시 상황 같은 경우에는 피씨이 발표를 앞두고 숨고르기에 들어섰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가 굉장히 시장의 기대치를 웃돌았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미국의 인플레 압박이 계속적으로 좀 이렇게 우려가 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이번에 이십구 일에 발표되는 피씨이 발표를 앞두고서 약간의 뭐예요? 그렇죠. 관망세가 좀 펼쳐지는 모습이었고, 우리나라 증시는 이제 value up, value인데요. 못하네요. value up 정책 실망감으로 인해서 하락세로 마무리를 했는데, 우리가 어제하고 그제 공부를 했죠. 그죠? 음, 그래서 고배당 관련주들은 다시금 밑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어요. 해서 배당락이 생기는 종목들 가운데 분명히 배당락 이후에 다시금 반등이 나오는 종목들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기억을 해 놓으시고, 미국의 이 피씨이 발표를 앞두고서 금리를 인하할 것인지 동결할 것인지 아니면, 어, 계속적으로 매파적인 발언들이 나오는지, 오늘, 어, 라파엘 보스틱 연은 총재 연설이 있죠. 이 사람의 어떤 연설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 되겠다. 아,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응? 자, 보세요.
아니 맨날 맨날 무슨 발표다, 경제지표 발표네, 어, 언제는 뭐는 무슨 발표네, 발표, 이놈의 발표 지겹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죠? 어, 뭐 이것도 산 넘어 산이라고 맨날 뭐 발표 나오면 뭐 발표 나오고 뭐 발표 나오면 뭐 발표 나오고, 그죠? 되게 지겹죠. 그런데 이 와중에서 분명히 시장에 이슈가 되는 섹터들이 발생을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발표가 나는 것들은 큰 그림으로만, 큰 그림으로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정부, 뭐 인플레가 올라가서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금리 동결이다. 어, 그러면 금리에 관련되어 있는 섹터들을 공략을 하면 좋겠죠. 그죠? 금리가 인하가 될 것이다. 그러면 항상 꽃피는 춘삼월이 되면은 요즘에 방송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것들, 바이오 관련 섹터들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 바이오, 제약주. 응? 큰 섹터들이 항상 정해져 있어요. 금리를 만약에, 그럴 일은 없겠지만 만약에 인상을 하겠다. 어. 그러면 금리 인상 섹터, 큰 섹터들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금리가 인상이 될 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기준금리가 올라가고, 어, 어? 대출금리가 올라가고 막 할 거 아니에요. 대출금리는 어, 기준금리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되죠. 이거예요, 여러분. 지금 경매 물건 무지하게 나오고 있다고 하죠. 그죠? 지금 함께 공부하신 지 오래되신 분들은 제가 분명히 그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금리가 만약에 올라가잖아요. 음, 테이퍼링 끝나면서 이제 금리 막 올라가고 하면은 분명히 아파트들 경매 엄청나게 나올 것이다. 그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던 종목들 공략해가지고 수익을 냈죠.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였어요? 고려신용정보. 채권 추심 업계 중에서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게 고려신용정보이죠. 그죠? 그리고 대부업, 대부업하고 있는, 어? 대부업체 있잖아요. 일본 기업인데 우리, 우리나라 들어와서 지금 하고 있는 대부업 중에서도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기업이 있단 말이에요. 이러한 데를 여러분들 공략을 해갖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큰 그림만 보고 계시면 된다. 아시겠죠? 지금이요, 여러분. 이제 공천 끝나잖아요. 여당이던 야당이던. 공천이 끝나게 되면 보세요. 뭐 여야당에서 이제 공, 공천이 끝나 이제 사십여일밖에 안 남았죠. 공천이 끝나면 경선 통해 가지고 다 이제 뭐예요? 후보들 잡히겠죠. 후보들, 여야 후보들. 그러면 얘네들이요, 분명히 정책들을 가지고 나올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뭐 도시개발을 진행을 하겠다. 응? 아니면 뭐, 뭐, 뭐 저출산 관련을 어떻게 하겠다. 어?
요거는 우리 당에서 어, 여당이던 야당이던 어, 우리 당론이다. 이러면서 분명히 이슈들이 하나둘씩 나올 거다. 그러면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런데 대부분 요렇게만 생각을 하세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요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얘네들이 후보들이 나가가지고 어? 이 선거운동을 해요. 선거운동. 그러면 어느 쪽 섹터가 뭐예요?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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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수혜를 좀 받겠어요. 광고죠, 광고. 광고. 그죠? 현수막. 어? 그죠? 요러한 섹터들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이 있다, 없다? 있다니까요. 단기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어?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 광고업계들 또는 현수막 관련되어 있는 것들. 그죠? 어, 거기에다가 얘네들 뭐예요? 이거 뭐, 뭐 실시간으로 데이터 막 몇 표가 나왔네요, 몇 표가 나왔네요, 몇 표가 나왔네요. 그러면은 이거 계속해서 방송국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방송국에서 작년에 썼던 프로그램 그대로 쓰나요? 아니죠. 집계를 하는 통계를, 통계치를 사용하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업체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식하는 사람들은 모든 일상을요, 다 어떻게 해야 된다? 그렇죠. 주식 종목하고 같이 연관을 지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어, 그래서 관심을 갖고서 계속적으로 우리가 공략을 좀 해볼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오케이. 그래서 이제 요 공천 끝날 때쯤 되면은요, 한 삼십여일 정도 남두고 나서부터 아마 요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에는 어, 이러한 종목들 같이 한번 어, 매매 진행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 계속 진행해 나갈 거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 한번 대응해 볼 종목 지금 같이 한번 어, 말씀드리고 같이 어, 대응을 좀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요, 일단은 기술적인 반등이 좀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예, 자, 바로 지오엘리먼트예요. 지오엘리먼트. 코드번호 삼일일 삼이공. 어. 자, 요 종목인데요. 제가 이것도 어제 뽑아놨었거든요. 어제. 예. 어제 뽑아, 어제 이제 장 끝나고 나서 좀 뽑아놨었는데, 얘가 수상한 흐름을 자꾸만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공부 한번 해봅시다. 얘요, 거의 품절주죠. 그죠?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삼백만 주밖에 안 돼요. 품절주예요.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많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냥 작정하고 올리면은 그냥 쑥 올려버릴 수 있는 거죠. 자, 삼백만 주짜리인데, 그죠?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동반되어 있는 거래량이 작지가 않아요. 어, 그래 그래? 야, 그러면 일단은 너 안전빵으로 재무 한번 보자. 어머, 잘하고 있었네. 못하지는 않았죠. 응?
잘하고 있다가 이번에 작, 작년 대비해가지고 실적이 좋지는 않지만 잘했어요. 못한 게 아니에요. 유보율 굉장히 높고요. 부채 비율 굉장히 낮죠. 어, 거기에다가 뭐예요? 배당까지 주고 있어요. 실적이 아무리 좋아도 배당을 안 주는 종목들 굉장히 많다 그랬죠. 그런데 얘는 배당도 주고 있어요. 어, 그래서 야야 너희들 그러면 최근에 수급은 좀 어떠니 하고 싹 봤는데 외인들이 계속적으로 빠져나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최근 들어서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그죠? 어, 야 니네들 어, 뭔 냄새를 맡은 거야? 그죠? 그리고 나서 어때요? 우상향으로 저점 라인에서 우상향으로 추세를 돌려 세우고 있다. 요렇게도 돌렸고 요렇게도 돌리고, 그죠? 요렇게 만약에 요 자리하고 요 자리를 같이 긋는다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되어 있어요? 가운데, 추세 가운데에 딱 갇혀 있죠. 그런데 어때요? 계속 N자형 상승으로 올라오고 있다. 자, 요 종목을 보면은 여러분 연상되는 종목이 있어야 돼요. 뭐가 있어요? 우수 에이엠에스. 볼까요? 우수 에이엠에스. 자, 우수 에이엠에스가요. 그죠? 얘도 지금 자리 좋네요. 자, 보세요. 자, 언제였냐면, 언제였죠? 요때요, 요때. 요때. 이때 우리 기가 막혔잖아요. 이때 매매했을 때, 십팔 년도에. 어? 뭐예요? 얘가 그냥 보시면 올라오면요. 올라오면 N자로, 올라오면 또 N자로, 올라오면 N, 기가 막혔었단 말이에요. 얘가. 얼마나 재미있었습니까? 이때 이거 매매할 때. 그죠? 수익 내고 또 사고, 수익 내고 또 사고, 수익 내고 또 사고 막 이랬단 말이에요. 지금 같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야. 물론, 물론 이 상승폭은 좀 작기는 하지만 굉장히 우상향 추세를 이쁘게 만들어 놓은 종목이다. 거기다 월봉을 보시잖아요. 월봉 보시면은요. 자, 거래량이 많이 들어간 자리가 어디예요? 여기죠. 여기하고 여기였어요. 어? 그러면 저점 라인이 여기였으니까 여기에서부터 박스권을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고점을 잡는다라고 하면 지금 어때요? 중간 라인을 저항을 받던, 저항을 받던, 저항을 받고 계속 저항을 받았던 라인을 이제는 어떻게 했어요? 지지를 받고 있죠. 지지. 지지 받고 있죠. 지지. 저항으로 작용했던 라인이 이제는 지지로서의 영-, 성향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대응할 법만 하죠. 괜찮지 않습니까? 어. 이러한 종목들을 들어가서 단기로 대응을 하시던 장기로 대응을 하시던, 얘 같은 경우에는 조금은 길게 보셔도 되겠죠. 그런데 어, 내가 빠르게 수익 내고 싶어요? 어, 잘 가잖아요. 뭐 칠 퍼센트씩. 얘 몇 프로예요? 꼬랑지 있는 거. 십육 퍼센트씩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공략해 봐야 되겠죠. 그런데 공략을 하려고 해도 얘가 만약에 이렇게 고점으로 올라가 있으면 우리 매수해요, 안 해요? 여기에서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전 안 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상승폭이 크지도 않고 오늘 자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이렇게 보세요. 오일선 돌파했고 이십일선까지 돌파했어요. 그죠? 그러면은 요러한 자리에서는 한번 들어갈 법 하겠다. 응? 맞죠? 그러면은 요 종목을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자, 싹 현재가를 싹 보니까, 자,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현재가를 싹 보니까 어때요? 응? 지금 물량이 그렇게 막 크, 막 이렇게 크게 쌓여져 있지는 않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군가가 이거 한번 확 잡아 먹어버리, 유통수도 작은데 확 잡아 먹어버리면은 그냥 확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 뭐 이거 얼마입니까? 이백, 삼백, 그죠? 이백. 뭐 얼마, 누가 한 돈 천만 원 갖다가 확 올리면 그냥 쑥 올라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분할로, 분할로, 분할로. 그죠? 분할 매수를 어 이렇게 지뢰 설치라고 하죠. 지뢰 설치. 지뢰 설치 딱 들어가는 거예요. 야야야, 이렇게. 어? 이렇게 역삼각 형식으로 이렇게 음, 여기다가 아 분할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해볼만 하겠죠? 어. 현재가 만 이천육백팔십 원입니다. 만 이천육백팔십 원이에요. 해볼만 해요, 여러분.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게 왜 열리니? 어, 우리가 지금 현재 얘가 오전에 약간 상승이 나오다가 어땠어요? 지금? 지금 어때요? 하락하고 있죠. 꼬리 달리고 있잖아요. 지금 매수가 오고 있다 그러면 만 이천육백팔십 원 이하에서만이라도 진행을 해도 괜찮을 종목이 되겠다. 응, 괜찮습니다. 어, 한번 해볼 만해요. 그죠? 어, 그래서 오늘 지오 엘리먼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 외에도 다른 종목들도 있기는 한데 뭐 계속해서 종목 드릴 수는 없, 없는 거니까. 그죠? 어, 그래서 요 종목 여러분들 지금 바로 어, 방송 끝나면은 여러분들 요거 분할로 한번 대기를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지오 엘리먼트. 네, 제가 지금 저도 관심 종목에다가 어, 포트에다가 넣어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매매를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 대장주들 한번 흐름 한번 살펴볼게요. 어, 우리 방송에 가지고 나갔던 대장주들 있죠? 지금 대한유화 자리 잘 만들고 있어요. 자리 잘 만들고 있어요. 그죠? 돈 들어가 있는 우리 수강생분들은 기준 캔들 찾으시면은 지지라인 보실 수 있고요. 대한뉴팜 잘 만들고 있죠. 오일선 이렇게 올라탔을 때. 에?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패턴이 요거예요. 얘가 여기에서는 때려 맞고 내려왔잖아요. 여기 자 보세요. 여기에서는 때려 맞고 여기서, 여기서 맞고 떨어졌잖아요. 다음날 뚫지 못하고 다시 아래, 아래까지 좀 빠져, 빠진 모습. 근데 오늘 올라탔죠. 요럴 때 진행을 해야 된다. 요럴 때. 어? 계속 오일선을 돌파 못했잖아요. 계속 못했죠. 계속, 계속 못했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이번에 올려 태운 거예요. 대한뉴팜. 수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그동안에 계속 어, 뚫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왜 뚫었는데? 그죠? 자, 그리고 포메탈도 흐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어? 포메탈. 포메탈 차트인데 얘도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계속적으로 돌파 시도한 자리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 여기 돌파 시도, 계속 여기 돌파 시도, 여기 돌파 시도, 여기 돌파 시도. 제대로 돌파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어요, 없어요? 제대로 돌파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음. 그죠? 공략 가능한 종목이다. 대장주들은 지금 다 전체 다 모니터링을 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직랜드는 어제 조정받고 나서 다시 예, 상승 패턴 또 잡아가고 있네요. 근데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뭐 보조지표라던가 지지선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낮다. 어, 낮기 때문에 알고만 계시면 됩니다. 꼭 기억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요, 여러분. 어, 이제 오늘 오전에 이렇게 해갖고 지금 한 몇 분 정도 진행이 됐나요? 한 삼, 한 삼, 사십 분 됐나요, 지금? 지금, 어휴, 예, 삼십 분 이상 생방송을 진행을 좀 했습니다. 자, 오늘, 오늘하고 내일하고, 어, 이제 매매하면은 이월달 매매가 끝이 나요. 음, 유정의 미 걷기 위해서 계속 노력할 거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스물일곱 분, 뭐 서른 분 가까이 보고 계시는데, 예, 좋아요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방송 진행하고요. 오후에, 오전장 지나고 나서 오후에 또 시간 되면은 같이 또 생방송 진행하면서 계속 오늘 지금 우리가 공부한 종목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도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저는, 어, 오픈방에서, 우리 학습방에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 오전 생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